둥근 해가 떴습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.
아들이 아주 귀엽게 자고 있습니다. 처음 봐. 어야! 힙합 챔피언을 소개합니다. 즉흥교 랩교 프리 힙합 챔피언 힙합 힙합 힙합. 왜 그래 자주 깼어.
잘 잤다?
태인아, 밤새 잘 잤어? 잘 잤다고? 기특하다. 어제 주사도 맞고 뭐 힘들지도 않고 열도 안 나고, 그치? 딴 사람들 다 아팠는데 우리 태인이 모유의 힘이지?